안녕하십니까, 아, 윤서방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콩나물 국밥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반찬은 여기 어, 새, 어, 뭐지 이거? 오징어 젓갈, 아, 그 다음에 여기는 알타리무, 그리고 뒤에는 어, 참치 넣은 볶음김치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어제 주말이다 보니까 아, 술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. 지금 아, 뭐 눈곱도 안 띄고 아, 바로 먹고 있습니다.
해장이 되지.
아, 오늘은 지금 어, 오전에는 새벽에 좀 비가 살짝 온 것 같고요. 제주도는 지금은 좀 한 지금 한 열한, 열한 시? 열한 시 정도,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해가 조금씩 뜨려고 합니다.
열한 시 반.
오늘 날씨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벚꽃이 좀 많이 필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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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
새우젓 깔끔하지? 새우젓도 가능하니까.
음,
괜찮아요? 간은?
아, 하는 데서만.
좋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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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넙두다.
좀 섞어 먹어. 음.
아,
뚝배기라서. 물 줄까요?
아, 별로 안 뜨거울 줄 알았는데. 아,
몰라 그래.
아, 너무 좋아.
다 돼, 괜찮아. 계속 들어갈 거야.
아, 아, 한참 물어야 돼. 아,
하나도 안 될 거야. 더 불어야 될 거야.
아. 어제 도민 맛집도 있습니다. 이게 갈비집이 있는데 가서 갈비에다가 그 저는 또 간천엽 또 좋아하기 때문에 간천엽 시켜갖고 아, 간만에 또 한잔 했습니다. 아, 간만 아니지. 맨날 먹는 거야. 지금 일주일째 먹은 것 같아. 아,
물 계속
다음 주는 좀 쉬어야 됩니다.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혓바닥 끝까지 맞다. 아,
이렇게 있어.
참치로 볶은 겁니다.
먹다가 딱 없어지.
아, 밑에 밥이 막 끓어갖고 밥이 더 떴다.
그쵸?
아, 초저녁이었으면 이거 소주 각인데 이거 아침이라서.
아니, 뭐 촬영은 제가 하고 있는데 앞에서 더 막, 막 이러고 먹고 있으니까, 어, 아, 콧물은 그만 드시고요.
사운드 효과. 뚝배기라 그래요.
건조 다 됐다.
꼭 찍을 때 이러더라. 이제 할 수가 없어. 아, 잘 먹었다.
재미나지.
아, 근데 혓바닥이 확실히 진짜 재생이 빠릅니다.
마비.
와, 괜찮습니다, 이제 또.
그게 마비야, 마비.
아, 아, 좋아요. 아, 야, 왜 뜨거우면 왜 시원하다 그럴까? 아, 나도 나이 먹으니까 바뀌냐. 아, 건강을 위해 제로 칼로리. 아, 아, 오늘도 맛있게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